요번에는 꽃병이에요. 꽃병인데 이 꽃병에도 이렇게 포크아트를 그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앞뒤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놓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것도 뒤에 물론 포크아트 그림이 이렇게 있죠. 쌍으로 놓으셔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 이렇게 화이트색으로 쌍으로 놔도 괜찮겠죠? 여기도 이렇게 앞뒤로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따라서 이렇게 돌려놓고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같은 색으로 한 쌍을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색감을 사용하셔도 되고, 제가 이거는 노란색도 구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옥색, 그 다음에 보라색, 파란색, 네, 파란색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요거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사용하시는 건 다 아시죠? 뭐 꽃을 이렇게 통이기 때문에 꽃을 꼽아놔도 되죠. 그러면 참 이쁘겠죠. 원래 사용도가 꽃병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자, 이렇게 꽃은 없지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근사한 꽃병이 됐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놓으면, 자, 수경재배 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물 따라서 이렇게 꽃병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아, 나는 뭐 꽃병으로 사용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뭐 요즘에 기다랗게 나오는 포크라든지 커피 스푼 같은 거 있잖아요. 길이가 좀 긴 거, 그거를 여기다 놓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좀 유리라서 금방 깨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잘 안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방에서.